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오늘은 우리 훈련생들과 더불어 예, 버터 스폰지 케이크 별립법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오늘 유튜브 합방은 우리 동훈 씨, 동훈 씨, 그 우리 아동극 배우이기도 하십니다. 아, 너무 기뻐요. 네, 동훈 씨 잘해봅시다. 네. 자, 오늘 그 어, 오늘 네 시간 수업에 한 시간 반 정도를 이제 음, 우리 이제 버터 쿠키의 그 S자, 오늘 S자, 일명 뭐 S자, 팔자 모양이 팔자 비슷하다고 해서 뭐 팔자형, S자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S자형을 좀 짜는 걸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급함으로 간단간단하게 처리하도록 해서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뭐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버터 스폰지 케이크 별립법이에요. 아, 우리 동우님이 하시는 게 중요하죠. 자, 동우님 우선 흰자를 믹싱볼에 넣어주십시오. 넣으셨죠? 잘하셨. 그렇죠. 어우, 센스 있게. 그럼 가면서 근데 여기, 여기 기름 묻지 않았죠? 네, 기름 묻어있으면 쥐약입니다. 아까 여기, 여기, 여기 있었죠? 네. 아, 여러분, 머랭을 올릴 때 믹싱볼에 기름기가 있어서 혹은 휘퍼에 기름기가 있어서 거품이 안 올라왔으면 수검자 책임입니다. 아셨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름기가 있어서 머랭에 거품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누구 책임이다? 수검자 책임이다. 이렇게 누굴 탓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물 온도는 지금 칠십 도 지금 데워놨습니다. 자, 다음 설탕. 아, 노르, 노르, 흰자에 들어가는 설탕은 항상 설탕 B라고 그냥 부릅니다. B 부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핸드 거품기로 균일하게 섞습니다. 거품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균일하게 섞습니다. 세게 저어주세요. 힘차게 저어주세요.
어, 기계네, 기계야. 엄청 잘하네.
자, 힘차게 저어주십시오. 세게 저어주십시오. 손이 안 보이게 저어주십시오. 계속 저어주십시오.
동영상 엄청 빨리 나오네. 그러니까. 응.
얼굴로 저으시는 거 아니죠?
손이 안 보이게 저으셨습니까? 됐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곡소리가 절로 나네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제가 훈련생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저어야 되는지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훈련생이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기계에다 바로 장착을 해서 돌리면, 어, 겨울이라 머랭이 차갑지 않습니까? 그럼 설탕이 밑에 가라앉으면서 흰자만 거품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하는 핸드믹서 같은 경우에는 머랭을 이렇게 핸드믹서로 하면 머랭이 참 좋아요. 그런데 이, 이 시험용 이게 십사 인치 믹서기인데, 예, 십사 인치 믹서기에다 돌릴 때는 이 밑에 가라앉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돌리십시오 라고 했고요. 한 일 분 돌렸나요? 막 곡소리를 냈죠? 소리 보이죠? 이 정도 이렇게 했는데 그죠? 이거 조금 하고 곡소리 내고 이 사람이 진짜, 어? 요즘 여학생들이 많아서 나 이러지 않는데 우리 남자들끼리 있었으면 당신 그냥 알죠? 곡소리 나는 거는. 자, 어때? 이 정도 했어?
예, 엄청, 엄청 빨리 했습니다.
자, 됐어 그러면? 자, 이 정도 됐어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자 돌려. 자, 저쪽에다 카메라 찍게. 이 단으로 돌려. 어, 우리 남학생이니까 빡세게 한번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네, 여학생들은 좋습니다.
신나시, 신나신 것 같은데.
빡세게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자, 팔십 년대식으로 하겠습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방식으로 하죠. 자, 이 단 올리세요. 이 단. 돌려. 자, 오세요. 자, 이쪽 카메라 감독님 이쪽입니다. 자, 다음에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아셨죠? 동시에. 자, 푸세요. 빨리 푸세요. 힘차게 푸세요. 자, 여러분, 노른자 풀고 설탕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자, 왜 그런죠?
덩어리
노란, 아, 그렇죠. 그렇죠. 덩어리 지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 중탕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해놓으면. 해놓으면서. 자, 다 풀었습니다. 우리 동우님이 다 푸셨습니다. 다음 소금 들어갑니다. 빡세게 돌려줍니다.
어?
자, 그렇죠? 자, 돌려. 자, 오십시오. 우리 동우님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술이 있어. 어, 막 안 보, 안 보고 막, 어.
와.
오.
와.
오.
어, 그래요? 어, 너무 빨리 해가지고. 그래, 그래. 고마워. 어휴, 오버했어요.
아, 이런 분이 계셨어. 아. 아.
시험장에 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글씨 못 써, 글씨 못 써.
자, 끝났죠?
와.
오.
한번 해. 아, 여러분, 믹서기 들고 와, 예.
바닐라야.
기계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건 기계를 할 수 없어요.
안 해주신 분.
스탑, 스탑, 됐어. 됐어. 그만.
아, 아니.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다 했어. 자, 자 이제 머리. 이 단으로 이만큼 올라왔거든요. 자, 고속으로 잠깐 돌립니다.
음,
보세요. 만약에 속도가 이게 자신이 없으면 천천히 일 단으로 돌리면 돼. 아셨죠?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단으로 조금만 돌리고 끊어겠습니다. 됐습니다. 나와주세요. 됐습니다. 자, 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끊으십시오.
다 됐는지 구분할.
자, 그래서 이제 보일러 이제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질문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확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살짝 해서 이렇게.
오.
그죠? 이거죠? 이렇게. 뿔 대면 안 되지, 이렇게. 이렇게 뿔 대면 안 되고, 이렇게 휘어야 돼. 맞지? 어. 유튜브에서 그러지? 어, 유튜브에서. 우리 합방했어, 합방. 이야, 자. 반드시 고속으로 조금 돌려가지고 만드셔야지 튼튼해, 머랭이. 이제부터, 이제가 중요합니다.
이게 백? 백이에요, 이게? 백.
이제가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 놓으시오.
거의 생크림. 응.
자, 머랭 삼분의 일. 여기다 넣으세요.
이거 꿀 사람들 먹어보고 싶어.
응. 약간 무스 같아. 머리에 바르는 무스.
자, 머랭 삼분의 일 넣으세요.
어, 이걸로 되네요?
이걸로, 그죠? 이걸로 넣으세요.
어.
그 크림.
머랭 삼분의 일. 자, 보십시오. 머랭 삼분의 일.
근데 입자가 뭐야?
자, 문대세요.
네, 근데
문대.
저걸로.
아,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 예.
요렇게.
아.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문댔죠? 이렇게 문댄 다음에 확실하게 문댔죠?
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 올려요.
아.
자, 했어요.
그리고
자, 그렇죠, 그렇죠. 돌리면서, 돌리면서, 돌리면서. 아, 좋다. 잘한다. 동원이 잘한다. 잘한다. 아, 자, 됐어. 잘했어, 됐어. 역시. 어, 부드럽게 대하지 않아도 되지?
예, 더 거칠어도 됩니다.
어, 그지? 응. 고맙다. 자, 그 다음에 들어 올려. 살짝 들어 올려.
이거
네, 알겠습니다. 살짝 들어 올려. 자샤. 음, 들어 올리면서.
그렇지. 들어올리면서. 그, 그 혼자 할 때는 이걸 다 준비한 다음에 섞어야 되겠죠? 음, 그렇죠?
네.
빨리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지금 둘이서 하니까 이렇게 섞을 때 제가 이러고 있지? 이걸 혼자 하실 때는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걸 해야 되겠죠? 예, 다 알고 계시죠? 우리 뭐 많이 해봤잖아요? 자, 자, 많이 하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스탑! 잘하셨어요. 자, 여기서 보면 가루가 다 섞이 이 정도. 이게 가루가 다 섞일 때까지 저으시면 안 돼요.
어,
이 정도. 이게 중요합니다. 사진 찍었습니까? 사진 찍었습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걸 다 섞고 하시면 안 돼요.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부터 들어갑니다. 오십 도입니다. 오십 도. 아, 오, 아, 육십, 육십, 육십. 육십 도. 육십에서 칠십 도까지 저는 높게 잡았습니다. 들어올려주세요, 이제. 날가루만 안 보이면 바로 머랭 들어갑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치우겠습니다. 날가루만 안 보이면 끝이야. 스탑! 됐어. 오, 너무 잘했어. 자, 지금 살 찍어. 지금 날가루가 좀 보이는데? 자, 날가루만 안 보이면 돼. 동훈이가 되게 잘했어요. 아, 아유, 동훈이가 죄송합니다. 성훈이가. 우리 동훈님이 너무 잘하셨어. 아셨죠? 이 상태. 매끄럽지 않죠? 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나머지 머랭 들어갑니다. 자, 보십시오. 자, 자, 이거 머랭, 머랭 약간 지금 삭은 거야. 그 사이에 뽀글뽀글. 잘 봐. 이게 되게 중요해. 여기서 기억해. 영상 잘 찍어. 기억하고. 자, 봤지? 자, 봐. 이게 중요해. 자, 치워놓고. 치워놔야 돼. 자, 봐. 이게 중요해. 자, 시작합니다. 자, 동훈 잘 봐. 내가 한번 할게. 그러면 네가 한다. 자, 이렇게. 이게 피는 게 중요해. 넣지? 확실하게 눌러줘. 그 다음에 들어 올려. 그러지 않으면 몽우리가, 흰 몽우리가 뽕을, 뽕을 하고 돌아다녀. 안 익어. 됐어. 끝났어. 자, 다음. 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자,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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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삭았어. 이게 삭았다고 표현하는 거야, 이걸. 자, 그 다음.
음, 아, 찰랑찰랑.
손 됐어. 가만있어. 이게 삭은 거야. 이, 이, 이거, 이거, 이 상태. 찍어, 찍어, 찍어. 이 상태. 알았지? 이거 왜 그러냐면 설탕량이 적고 흰자가 많을 경우, 그리고 빨리 믹싱이 많이, 시간이 좀 경과되거나 휘핑을 많이 하는 경우 이런 거 생겨. 어쩔 수 없이 생겨. 자, 어쩔 수 생기면 눌러. 여기서 이렇게 없애는 거야. 눌러. 확실하게 눌러. 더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누르니까 어때? 싹 사그라 없어지지? 잠깐만 기다려. 저으면 안 돼. 잘 봐. 여기서. 잘 봐.
이해했지? 여러분 이해했죠? 확실하게 눌러줘. 이거 봐, 여기, 여기 있어. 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눌렀어. 자, 그 다음에 들어 올려. 그렇지. 아까 이제 달걀을 흰자 노른자를 분리할 때 잘못해가지고 흰자에 노른자가 들어가잖아. 그러면 그 흰자를 노른자에다 놓고 다시 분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흰자 노른자를 분리하는데 자신이 없으면 어, 조그만 그릇 놓고 이렇게 하나씩 분리하다가 깨지면, 깨지면 어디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노른자에다 넣으시면 돼요. 되게 중요한 팁입니다. 예, 됐어. 그만! 그만. 됐어. 그리고 그, 자, 다 넣으세요, 이제. 그리고 여러분, 어, 노른자에 달걀 두 알 정도의 흰자가 들어가도, 들어가면 더 좋으니까 개의치 마시고, 어, 분리하다가 깨지면 어디에다 집어넣어요? 흰자, 노른자가 터져서 흰자가 노른자에 섞이면, 아, 흰자에 노른자가 섞이면 노른자에 넣으시면 돼요.
아이고. 이거
주걱으로.
어, 어, 그랬어.
주걱으로.
어, 그랬어. 어, 스톱, 스톱, 스톱. 그 시험장에서 이렇게 떨어졌어. 그러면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잠깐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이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알았죠? 이게 중요해, 이게. 후, 이러지, 이렇게 다 깨뜨려. 이러면 안 돼. 알았지? 어, 방송에 나와도 우리는 뭐 편집 없어. 레알이야. 그냥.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 돼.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하던 대로 가. 어, 그럴 수도 있지 뭐, 시험장에서. 응. 그래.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중요해. 자, 됐어. 들어. 살짝 들어. 살짝. 살짝. 아, 이거 살짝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음. 살짝이라고 해서 천천히라는 뜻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터, 안, 안 풀어져. 잘. 몇 번만 하고 끝내야 돼. 알았죠? 여기가 제일 중요해. 자, 해보세요. 몇 번만 하면 끝내겠습니다. 세 번만. 하나. 쑥, 좋겠어요. 됐어요. 아우, 잘하셨어요. 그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정리합니다. 이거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중요해. 지금 제가 살살 어때요? 흰자만 싹 풀고 말았어요. 그만, 그만. 이렇게 해야 돼요. 알았죠? 이걸 또 열심히 몇 번 저으시면 거품이 쑥, 쑥, 쑥 꺼지는 거야. 이해하셨죠? 자, 그럼 온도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자, 온도 자 보십시오, 여러분. 경이로운 이십이 점 사 도. 맞았죠?
음.
이, 이, 이십이 점 사 도니까 영 점 육 도 부족한 온도 딱 맞았습니다. 자, 비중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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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십시오. 다 준비되어 있죠? 네, 깜짝. 저울 가져오세요. 네. 자, 저기다 놓으시면 되죠. 천천히 하세요. 괜찮습니다. 아니, 우리 시청자들도 뭐 안 기다리면 어떡하겠어요. 광고 안 들어갔으니까 기다리세요. 하면서 <laughs> 편하게 오시고요.
아, 이거 우리가 얼마인지는 알지만 매번 이렇게 재보는 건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백이. 알았죠? 뭐 백으로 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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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까지 나오긴 하는데 백으로 하겠습니다. 약간 위가 위로 올라갔어요. 자, 가장 중요한. 자, 반죽 한번 담아보시죠. 자, 하시죠. 여기 영 점 이 그대로. 자, 이렇게 보여주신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하시죠. 밑밥, 여기서, 여기서 풀다 대줘야 돼. 이거 되게 무거운 반죽이거든? 밑을 하지 마. 이게 요령이야, 요령. 시험장 어떻게 하냐? 위를 살짝 떠. 밑을 뜨냐 위를 뜨냐에 따라서 비주얼이 완전히 차이가 나. 이런 것은 알았지? 그 다음에 살짝 탁탁탁탁 해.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플라스틱 그립을 이렇게 싹 깎으면 빨리 깨끗이. 얼마야?
육십이.
그래서 영 점 육 딱 나오잖아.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맞았죠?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밑에 뜨고 옆에 뜨면 거품 다 꺼졌어. 응. 자, 그 다음에 뒤에 펜 준비해 주세요. 아, 제가 중간에 끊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얘가 현저하게 막 꺼져요. 그럼 미적거릴 수가 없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남학생이라고 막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아, 그냥 놓으세요. 그냥 이렇게 놓으십시오. 네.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이게 지금 서둘러야 되는 겁니다. 서둘러야 돼요. 약간 지금 덜 섞인 것 같은 거 있죠? 뜨면은 다 섞여요. 이제 보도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세 개 하고 우리 동우님이 세 개 하는 걸로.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게 뜨는 것도 잘 보십시오. 수직으로 들어가는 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가요. 살짝 이렇게 하고 딱 뛰면 뒤에 안 묻어요.
오.
음.
이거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 다음에 딱 들어.
와.
자, 자,
아니, 저기.
자, 자,
이건 몇 프로 정도 채워요?
육십 퍼센트. 비피가 있기 때문에 올라옵니다.
시험 때도 여섯 개예요?
네, 시험 때도 이 호는 여섯 개, 삼 호는 네 개입니다. 그건 아이고, 저, 예, 시험장마다 틀릴 수 있어요.
아, 시험장마다 다.
그 펜이 제시된 펜이에요. 이렇게 안 섞여, 이렇게 넣으면서 섞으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이제 뜰 때 잡아요. 얘가, 얘가 좀 많이 들어갔어. 자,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음, 묻혀서 들어올리는구나.
이렇게. 적게 들어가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나머지. 지금 제가, 아, 잠깐 미안해. 여기 조금 덜 들어갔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제 하십시오. 아, 좋습니다. 뒤에 다 묻었을까요?
아이고, 밑에 다 묻었어. <laughs> 아주 꾹 누르시네.
꾹 눌렀죠? 본인이? 본인이 눌렀어요. 제가 누르라는 얘기 안 했는데 본인께서 눌렀어요. 그러시고. 네. 그러면서 딱 그러세요. 예, 아니, 저 여기서 저 나, 나 보시겠습니까? 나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흘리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 요거는 푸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넣으십시오.
그냥 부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깨끗하게 긁고 싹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내리십시오. 그렇죠. 이게 비피가 들어가기 때문에 부풀어요. 그래서 그냥 됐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마지막 제일 어려운 부분을 하라는 거, 하라는 조금, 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서 자, 많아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조금 많이 넣었나 봐요. 네. 부모님은 잘했는데, 자, 자 이렇게 돼서 비슷하게 비슷하게 됐죠? 네, 비슷하게 됐어요. 네, 이쪽에 됐습니다. 이쪽에 조금
음,
이렇게 하면서 높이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넣을 때, 넣을 때, 예, 오븐에, 오븐 앞에 가서 넣을 때 이렇게 한번 때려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자, 들으시죠. 열어주시고, 놓으시고, 여기, 뭐, 여기서. 자, 여기, 여기, 여기다 놓고 한번 때려서, 자, 뒤에다 세 개 넣으면 나머지 세 개를 넣으십시오. 자, 넣으세요. 넣으세요. 그렇죠. 넣으세요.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음 또. 이다. 잘했어. 다 드시고. 타이머 눌러주십시오. 됐습니다. 여러분, 재료계량 해주십시오. 동우님은 저랑 청소 같이 하고요. 예. 자, 우리 동우님이 지금 오븐에서 네, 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가 높게 잘 나왔죠? 네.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영 점 육이면은 좀 높긴 한데 달걀이 적게 들어가서 그래요. 이 달걀의 개수는 뭐 많지만은 밀가루 대비 백오십 퍼센트뿐이 안 되기 때문에 달걀의 개수가 적은 거거든요. 달걀의 비율이 적은 거죠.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올 수 있는 것은 이제 베이킹 파우더가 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가 어, 균일하게 잘 나왔습니다. 동우님 이제 보시고 여섯 개가 균일하게 나왔죠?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동우님과 함께 버터 스폰지 케이크 별립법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시험!